타산지석.
들어본 적 있어? 타산지석.
타산 폭발하면 산타가 돼.
석지산타. 자, 이 타는 무슨 뜻이냐면 다르다는 거야.
타주.
달라. 다를 타.
산.
산은 뭘까? 이거 너희들 아는 단어일걸? 혜미도 알 수도 있어.
몰라. 산산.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 산산.
산산.
산산인데 너 산산이라고 외워 요즘? 우리 때는 외산이라고 외웠거든. 외산. 이 산이라는 뜻이야. 알지? 간다 이 말이야.
이미 세져 있었잖아.
이 석은 뭘까? 석. 이것도 쉬운 단어야. 석.
석기시대. 아하.
산에서 석기시대. 그렇지. 무슨 석이야 그 석이?
돌.
돌석. 그렇지.
물어가지고.
타산이라는 거는 다른 산이야. 다른 산. 내가 있는 곳에 있는 돌이 아니고 다른 곳에 있는 다른 산에 있는 돌. 이 돌. 이 돌 왜 얘기할까? 타산지석. 다른 산에 이런 돌이 있단 말이야. 어떤 돌? 돌이 어때?
이상해.
울퉁불퉁하지? 근데 이런 울퉁불퉁한 돌은 쓸모가 있어 없어 보통?
있다.
보통 돌은 쓸모가 잘 없어.
있다.
어디 놓기도 어디 놔도 막 쓰러지고. 근데 이런 돌을 가져다가 뭐 할 수 있어? 잘 다듬으면 좋게 만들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거를 돌이 아니라 사람으로 비유하는 거야, 사람. 근데 우리가 보통 누군가를 본받을 때 좋은 것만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잖아. 더 훌륭한 점만. 근데 여기서 하는 말은 이런 도둑 같은 못생긴 돌, 못생긴 돌 같은 도둑을 보고서도 우리가 배울 게 있다 이 말이야. 뭘 배울 수 있을까, 도둑을 보고?
도둑질하면 안 되죠.
그렇지. 도둑을 보면서 우리가 배웠잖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게 바로 타산지석이야. 도둑을 타산지석으로 삼다. 야, 저 사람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넌 그러면 안 돼. 이러면 기분이 좋아 안 좋아? 그 사람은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지. 왜? 타산지석의 대상은 대부분 뭔가 안 좋은 일을 하는 사람. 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그걸 보고 교훈을 얻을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교훈을. 타산이란 말과 비슷한 말이 뭐가 있을까? 타. 다를 타.
타.
타인이란 말 들어봐서 타인.
타이니.
타인.
타이.
다른?
넥타이.
다른 사람. 나 말고.
넥타이.
넥타이. 넥타이는 아쉽게도 영어야. 자타란 말 들어봤어? 자타.
어.
뭐야 이게? 혜미야.
오늘 들어봤어.
피아노 치지 말고. 피아노 치지 말고. 자타공인 이런 말 들어봤어? 자타공인? 못 들어봤어? 이거는 자타공인 훌륭한 물건이야. 스스로 자야. 스스로 자. 들어봤어? 나 자, 나 스스로 나. 그러니까 나와 다른 사람이야. 자타. 그러니까 모두를 얘기하는 모두. 그러니까 자타공인 최고의 물건 하면은 모두가 인정하는 물건 이런 거 자타. 그러면은 또 뭐가 있을까? 이타라는 거지. 이타.
이탈리안.
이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뭔가 행동하거나 말하는 사람을 이타적이라고 그래. 예를 들어서 방 청소를 하는데 내 방만 청소하지 않고 다른 사람 방도 청소해줘. 그럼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이타적인 사람이야. 밥을 하는데 내 밥만 하지 않고 다른 사람 밥도 해줘. 이 사람 무슨 사람이야?
그건 아빠잖아.
이타적인 사람이야. 다른 사람 것도 해주니까. 그래서 이게 무슨 이자야? 이로울이. 이롭게 한다는 거야. 이로울이. 누구를 이롭게? 누구를 좋게 만들어줘? 누구를?
다른 사람.
다른 사람. 그렇지. 다른 사람.
돼지, 돼지.
이타. 다른 사람을 좋게 해주는 거.
돼지, 망이, 망이.
그게 바로 이타야, 이타. 너한테 좀 어렵긴 해, 세민아. 유치원생한테 좀 어렵긴 해. 근데 너한테 어렵다고 해서 언니를 유치원 수준에 맞출 순 없잖아. 너만 있을 땐 네 거야. 너한테 맞는 걸 알려줄게. 근데 너도 이거 좀 어려운 거 배우면 좋잖아. 언니 덕분에. 그래, 안 그래? 언니 덕분에 좀 어려운 거 배우면 좋지 않아? 그럴 기회가 없잖아.
안 돼.
응? 산타에도 타 나온다. 산타에도 타 나온다. 산타. 뇌산에 다를 타야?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이야. 너의 인생에도 중요한 말이야. 인과응보. 이 인은 원인이라는 뜻이야. 원인. 원인이 뭔지 알아? 아빠가 이거를 손을 놨어. 이 펜을 잡고 손을 놨어. 이게 원인이야. 이건 뭐야? 과는 결과. 결과. 아빠가 손 놓으면 어떤 결과에 나타나?
떨어져.
이게 떨어지겠지. 그렇지. 이게 원인과 결과야. 이게 원인과 결과는 서로 응한다. 세민이가 언니를 때렸어. 원인이야. 이거 봐봐. 세민이가 언니를 때렸어. 어떤 되갚음을 받아. 너가 혼나.
혼나.
이게 뭐야? 되갚음을 받는다. 이게 원인과 결과야. 그러니까 나쁜 원인은 나쁜 결과를 가져오는 거야. 좋은 원인은 좋은 결과를 가져와.
좋은.
그게 인과응보야. 내가 착한 행동을 하는 거는 어떤 결과를 받고 싶어서? 좋은 결과를 얻고 싶어서. 근데 내가 나쁜 행동을 막 해. 그 사람은 인과응보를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지. 아직 모르는 거. 알아도 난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어. 난 나쁜 결과 상관없어. 난 엉망으로 살 거야. 그런 사람도 있어, 세상에는. 이게 원인이야. 콩을 심으면 뭐가 나와?
꽃.
콩이 나오겠지, 콩이. 결과로 콩이 나와, 그치? 팥을 심으면 이게 원인이야. 팥이라는 원인을 심었어. 그럼 뭐가 와?
아.
팥이 나와. 이게 같은 비슷한 말이야. 콩 심으면 콩 나오고 팥 심으면 팥 나온다. 원인이라 그랬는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인한다는 거야. 인할, 인할, 인. 이거는 과는 맺는다는 거야. 맺어. 열매 맺지. 열매가 맺잖아. 그때 맺는 거야. 맺을 과. 응은 응하는 거. 응해. 아빠가 물어보면 네가 대답을 하지. 이게 아빠의 응한 거야. 응할 응. 이 보는 보답한다. 보답할 보.
헤이, 야!
쉽게 얘기하면 원인과 결과는 보답을 하는데 어떻게 보답해? 서로 응하는 걸로 보답을 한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는 서로 이어져 있다 이 말이야. 서로 이어져 있어.
보답하는 건 뭐야?
보답하는 거? 아빠가 너한테 아빠 목말라 해서 목마를 때 물을 줬어. 그럼 아빠가 이제 아파가지고 누워있어. 세정아, 아빠 물 좀 갖다 줄 수 있어? 그럼 세정이가 물을 갖다 주겠지. 이게 아빠한테 보답하는 거야. 근데 아빠가 평소에 아빠 목말라 했는데 야, 넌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네가 떠먹어! 이러면은 아빠가 아, 세정아 물 좀 갖다 줘 할 때 세정이가 갖다 주고 싶을까? 아빠는 안 갖다 줬으면서 나한테 갖다 달라 이런 마음이 들까?
안 낚아주고 있어.
안 갖다 주고 싶겠지. 그게 보답하는 거야. 잘못된 나 좋지 않은 원인이 있으니까. 평소에 아 네가 떠먹어 이러니까 어떻게 보답했어? 아 나도 안 떠줄 거야 라고 보답을 했지. 그게 인과응보야.
아하.
원인과 결과가 어떻게 보답해? 서로 응한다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막 서로 맨날 짜증내. 언니한테 맨날 짜증내. 그럼 언니는 어떻게 보답해? 언니도 짜증내는 걸로 너한테 보답하는 거야. 근데 언니가 평소에 너한테 잘해줘. 그럼 세민이가 어떻게 보답해?
잘해줘.
나도 잘해주는 걸로 보답하는 거야.
해는 거 안 해줘.
그러면은 세민이가 보답을 잘 못하는 거지. 그러면 세민이한테도 세민이가 나쁜 보답을 하는 거잖아. 잘못된 보답을. 그러면 너한테 그 인과응보도 가는 거야. 잘못된 보답을 하니까 사람들이 너한테 잘해줘 안 해줘? 쟤는 잘해줘도 나한테 제대로 보답을 안 해. 난 쟤한테 잘해주고 싶지 않아. 왜?
그래서 아빠 나한테
쟤는 보답을 제대로 안 해주니까. 그리고 세민이한테 잘해준 사람이 없겠지 그러면은. 그것도 인과응보야.
그런 적 없는데 아빠.
아, 예상, 그러니까 예시. 네가 실제로 그런다는 게 아니고 이 세상은 다 인과응보야. 이것도 과학도 인과응보야. 과학 봐봐. 이 과학이야. 이 과학도 인과응보야. 수학도 인과응보야. 수학도 다 이어져 있어. 자, 오늘 여기까지.